이천이십사 안양시 가정의 날 행사 가족사랑 자연사랑 행복놀이터. 오월 십일일 토요일, 오월 십오일 가정의 날을 맞이하여 삼덕공원에서 가정의 날 행사를 진행했는데요. 어린이를 위한 인형극과 가족행복존, 세계문화존, 이에스지존, 전통놀이존 등 안양 가족들이 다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. 이번 가정의 날 행사를 기념하기 위하여 안양시 가족센터 모두 가족봉사단 회원 중 대표 두 가족이 나와 가정의 날 선언문을 낭독하는 시간을 가지며 더욱 의미 있는 행사가 되었습니다. 대림대학교 호텔조리과와 제과 제빵과에서 세계문화체험 부스의 김밥, 다시 컵케이크 만들기 지원 및 센터 필리핀 자조모임에서 세계 음료 만들기 부스를 지원하여 더욱 풍성한 행사가 될 수 있었습니다. 가정의 날 행사 진행 전 가족 그림 공모전과 안양 구경 가족 플로깅 공모전 진행으로 가족과 자연 모두를 사랑하는 마음을 확인하고 추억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. 그 외에도 가족 화분, 친환경 비누 만들기 등 자연 친화적인 부스 운영을 통해 다 함께 실천하는 이에스지 캠페인을 운영하였습니다. 이번 가정의 날 행사에서는 아이들의 행복한 미래를 위한 대림대학교 유아교육과 초롱불 동아리에서 준비한 인형극 부스와 아동 권리와 관련된 오엑스 퀴즈 및 동요 가족 댄스 타임, 그리고 꼬마 요정과 구두빵 할아버지 인형극을 진행했습니다. 가족들이 주말 여가 시간에 오감이 즐거운 행복한 시간을 보냈겠죠? 본 행사에서는 대림대학교의 사회복지학과, 유아교육과, 언어치료학과, 컴퓨터정보학부 등 자원봉사자뿐만 아니라 의용소방대와 연세신통외과의 지원으로 안전하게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. 가정의 날 행사 진행을 위해 관심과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안양시 가족센터는 이천십일 년부터 대림대학교 산학협력단이 안양시에서 위탁받아 체계적인 가족복지통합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대림대학교는 다양한 가족 서비스를 지원 및 후원하여 안양 시민이 다 함께 행복한 안양을 만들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.